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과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할 때 우리 일 학년 친구들도 벌써 네 번째인가? 그래, 네 번째니까 아마 이제 뭘 준비해야 되는지 다 알 거야. 그죠? 우리 성경책을 꼭 준비해 주시고 주변 정돈 잘하고 옷도 깔끔하게 입고 또 마음을 준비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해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럼 이 시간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고 예배로 들어갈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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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일 학년 친구들도 사도신경 잘 외웠어요? 우리가 조금 뭐지? 빠른 템포인데 그래도 아마 우리 친구들 잘 해내고 있을 거라고 전사님 믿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우리 지난주에 했던 처음 배웠던 찬양 있죠? 너와 나의 모습이라는 찬양, 우리 한 번 더 찬양 한 번 더 배워보고 또 찬양해보고 익숙해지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찬양도 좋으니까 우리가 또 그 가사처럼 우리와 우리 친구들의 모든 모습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하면서 이 찬양 함께 힘차게 찬양합니다. 자, 찬양할게요. 너와 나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아멘, 아멘. 아, 우리 친구들 찬양 잘했죠? 전도사님 이 찬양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정말 많이 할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지난주 이야기 먼저 한번 하고 말씀 또 들어갈게요. 우리 지난주에, 아, 지난주에는 우리가 우리 표 때문에 다른 이야기를 좀 했었죠. 그죠? 우리가 그 말씀 암송하는 것도 우리 친구들 엄청 잘해가지고 전도사님이 정말 뿌듯했어요. 물론 많은 친구들이 다 하진 않았지만 함께 참여한 친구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게 잘 해줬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아, 지난주에 우리 미션에 함께 암송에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은 꼭 이번 주에는 다른 미션에 꼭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해봐요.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있었던 이야기, 어, 이야기를 먼저 나누고 하죠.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 이 주 전에, 지난주 말고, 지난주에는 우리가 이제 어디서든지 최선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는 주일학교가 돼야 된다는 뭐 그런 이야기를 했었지. 우리가 이번 올 한 해는 우리 주일학교 이름은 어디서든 마음 다해 예배하는 주일학교야. 자, 어쨌든 그 전주에 우리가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예수님이 어, 세례 요한이 이렇게 세례를 주고 있을 때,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을 때 예수님이 딱 나타나가지고 세례 요한이 어, 전 예수님, 예수님의 그 신발끈도 못 푸는 사람인데요. 신발도 저는 들 수 없을 만한 작은 존재인데 어떻게 제가 예수님한테 세례를 줄 수가 있어요? 그 예수님께서 아니야, 네가 나한테 세례를 주는 건 이건 나한테 필요한 거야. 네가 나한테 세례를 주면 나 이제부터 성령님과 함께 이제 사역을 시작할 거야. 뭐 이런 내용이 있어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한테 알겠습니다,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예수님께 세례를 줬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뭐 그렇게 주는 뭐 얘기는 안 했었지만 요단강에 이렇게 푹 빠뜨렸다가 다시 나오는 그런 세례를 줬었어요. 음. 그랬더니 어떻게 됐었냐면 하늘이 뿅 하고 열리면서 하늘이 딱 문이 열리면서 그 성령님께서 비둘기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 안에 내려오시고 하늘에서는 막 나의 어 얘는 진짜 내 아들이야 막 이런 얘기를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었지. 그런 이야기가 지난번 이야기에 있었어요. 지지난주, 이 주 전 이야기에. 오늘은 그 이후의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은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어디 갔어요? 마태복음 사 장, 마태복음 사 장에 있는 뭐야? 마태복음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볼 거예요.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친구들 성경책 다 찾고 있지? 성경책 다 찾고 있죠? 성경책 찾아야 돼. 자, 쉬운 성경이에요. 쉬운 성경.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오늘도 굉장히 간단하게 볼 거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전사님하고 교독합니다. 전사님 먼저 읽고 우리 친구들이 그 다음 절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으면 돼요. 전사님 먼저 읽어요. 그 후 예수님께서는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내내 금식하셔서 매우 배가 고팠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에게 빵이 되라고 망령해 보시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러자 마귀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마귀가 말했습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리시오. 성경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천사들에게 명령하실 것이다. 그들은 손으로 당신을 붙잡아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소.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하고 기록되어 있다. 다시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마귀는 예수님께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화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당신이 나에게 절하고 경배한다면 이 모든 것을 주겠소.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썩 물러가거라. 성경에 오직 주 너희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를 섬겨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러자 마귀가 예수님에게서 떠나가고 천사들이 예수님께 와서 시중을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자, 전도사님하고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한번 기도할게요. 알겠죠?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합니다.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하나님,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저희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제 안에 잘 새겨지고 잘 이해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오늘의 말씀이 나의 삶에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기도 잘했죠? 기도할 때는 열심히 기도했어야 돼. 마음을 다해서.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볼 텐데 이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한 번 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어, 이때까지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일 학년 친구들도 이해할 수 있게 훨씬 더 쉽게 쉽게 한번 가도록 할게요. 지난주는 살짝 길어졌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오늘은 최대한 짧게 할 거예요.
어, 쉽게. 우리 친구들은 그리고 일 학년 친구들 말고 이 말씀을 우리가 이 년 전에 한번 함께 다뤘던 말씀이에요. 우리 이천십구 년 삼월에. 어, 그때 이제 고난주간을 맞이하기 전에 좀 이렇게 계속해서 예수님의 행적을 보기 위해서 전했었는데 우리 이제 순서상으로 가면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어, 오늘 어, 얘기는 어떤 거냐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성령님께서 이제 예수님과 함께 사역을 하기 시작하셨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령님의 힘을 얻고 성령님의 은혜를 따라서 예수님도 사역을 시작하기로 시작하게 되셨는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광야로 나가셨어요. 사단에게 시험을 받기 위해서 나간 게 아니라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광야를 갔는데 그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이 있었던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성령님의 이끄심이 먼저지 뭐 사단이 시험을 줄 거니까 너 일로 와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어 사단이 나를 광야에서 시험한다 그랬어. 이 시험에 늦으면 안 되지 하면서 가서 시험을 보러 이렇게 간 게 아니에요. 아니야! 이런 게 아니에요. 알겠죠? 성령님께서 이끄신 거야. 어. 그 광야라고 하는 건 우리에게 참 필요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더 크면 알 수 있겠지만 광야는 외롭고 먹을 것도 없고 척박하고 낮에는 너무 뜨겁고 밤에는 추운 그런 곳이에요. 어, 들짐승도 많았어. 뱀도 많고 생명의 위협이 있는 것이야. 그 광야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곳이 광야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나중에 한번 깨닫게 되겠지만 우리 삶이 참 광야와 같다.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구나. 이 땅은 광야와 같구나 라는 걸 깨달을 수 있을 거예요. 이건 토막상식이었어. 어쨌든 예수님께서 성령님의 이끌리심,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몸에 다시 한번 새기기 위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로 나갔어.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셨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어, 하나님, 이 광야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주님 되시군요. 하나님, 제가 당신의 아들이지만 내가 정말 성령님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아니면 제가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기도를 하시면서 사셨겠지. 그래서 사십 일이 지나셨어. 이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가려고 하시는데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온 거야. 우리 친구들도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이런 시험의 이야기. 그 사단이 와서 뭐라고 했었냐면, 야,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야, 너 배고프지? 너 지금 사십 일 금식기도 끝났으니까 배고프잖아. 그지? 너 이 돌덩이, 이 돌덩이를 가지고서 떡이 되게 해서 먹어. 배고프잖아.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너 그렇게 해서 먹어. 괜찮아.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아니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야. 사단이 어! 어 놀랬어. 그래서 사단이 어떻게 했냐면 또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시험에 들게 한 거야. 어떤 시험을 했냐면 거룩한 성전에 딱, 그 예루살렘 성전이지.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뿅 하고 데리고 올라가시더니 거기서 야, 여기서 뛰어내려봐. 성경에, 구약 성경에 이렇게 써있어. 야, 너 뛰어내리면 천사가 수종 들어서 그 몸이 하나도 안 다치게 할 거라고 하나님이 거기다 써놨잖아. 너 뛰어내려. 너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려. 괜찮을 거야. 예수님이 어, 성경이야 그 말씀만 써있는 게 아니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도 써있어. 저리 가. 오. 사단이 또 놀랬지. 놀래서 거기서 포기하지 않았어, 사단이. 그래서 한 번 더 이 예수님을 거룩한 산, 정말 높은 산 꼭대기로 딱 데리고 올라갔어요. 예수님을. 야, 너 보이지? 여기서 예루살렘 땅 다 보이잖아. 뭐, 온 이스라엘 땅 다 보이지? 금은 보화도 보이고 엄청 많잖아. 그지? 넓은 땅 보이지? 이 모든 금은 보화도 보이지? 이거 다 네 거야. 천하 만국 그냥 다, 다 네 거야. 여기서 만약에 나한테 경배하면, 나를 믿고 따른다고 하면 내가 너에게 이걸 다 줄 거야. 응? 지금 이게 다 내 거거든. 어? 나한테 절하고 경배하면 내가 이걸 다 줄게. 그랬어. 예수님이 이 참다 참다가 화나겠지. 사단아, 썩 물러가라. 성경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오직 주 너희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를 섬겨라. 그거 기록되어 있어. 저리 가! 그러고서 예수님께서 그 시험을 다 이기시고 마귀가 예수님에게서 떠나가니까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을 수종들었다는 말씀이 써 있었어요. 오늘 말씀이 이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 한 가지만 얘기를 할게요. 사단이 왜 예수님을 시험했을까? 왜 시험했냐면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왜 오셨냐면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셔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 대신 벌을 받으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삼 년 반 동안 그 사역을 하셨는데 그 사역을 하시는 동안 단 한 번도 자기를 위해서 그 능력을 행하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도 고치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기도 하시고 나중에 수많은 사람도 먹이시고 하셨었어요. 그리고 죽은 사람도 일으켜 세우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어. 기적을 막 베푸시는 분이셨어. 사실은 예수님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는 건 쉬-, 쉬웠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위해서 그 능력을 한 번도 베푼 적이 없어요. 왜?
그 고난을 인간이 누렸어야 할, 인간이 감당해야 할 그 고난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만약에 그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드셨으면, 한번 그렇게 능력을 행하셨으면 그 삶 동안 여러 가지로 그 능력을 행하셨었을 거예요. 한번 만약에 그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셨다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그것을 한번 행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계획이 무너진다는 걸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사단은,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렇게 고난받을 필요가 없어. 뭐하러 그렇게 고생을 해? 네가 뭐하러 고생하면서 그 사람들의 죄를 떠안아? 너는 죄가 없잖아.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그러니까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 이렇게 시험하셨던 거예요. 어, 마찬가지로 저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야, 그 높은 데서 뛰어내려. 너는 다치지 않을 거야. 너는 고난받을 필요가 없어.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뭐하러 채찍에 맞고 왜 그, 그 죄 많은 인간들의 걸 네가 막 짊어지려고 해? 십자가에 달릴 필요 없어. 그럴 필요 없어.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도 물리치셨어요. 왜냐하면 그 십자가에 달리지 마라 라고 하는 유혹이었으니까. 고난받을 필요가 없어 라고 얘기하는 사단의 유혹인 걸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만. 사단이 포기하지 않았지. 산으로 끌고 올라가서, 야, 그러지 말고 너 하나님 믿지 말고 나만 믿어. 나한테만 경배해. 고난받지 마. 내가 이 다 너한테도 줄게. 세상의 부귀영화와 그냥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즐겁게 향락을 누리며 살게 해줄게. 나만 경배해. 예수님께서는 거기에서도 넘어가지 않으셨어. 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냥 죽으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감당하지 않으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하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감당하기 위해서 그 사단의 유혹에 빠지지 않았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의 말씀을 기억해서 예수님께서 정말 그 모든 것들을 누리실 수 있을 만한 능력도 계셨고 하나님의 아들이라서 사실은 그 아픔을 감당할 필요도 없으셨지만 우리 친구들과 또 전도사님, 우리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들, 모든 가정들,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시험을 이겨내시고 그 고통을 감당하셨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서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한번 이 일주일과 우리 친구들의 삶을 살아갈 때, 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셨구나. 주님의 사랑을 기억해서 다시 한번 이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의지하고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우리 함께 예배하고 또 특별히 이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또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 시험을 이겨내시고 십자가에 달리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어려운 것들을 이겨내고 정말 주님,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그 시험들을 정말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정말 주님 교회 나오지 못하게 하는 그 모든 시험들을 이겨내게 하셔서 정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 장 이십삼 절. 아버지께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적인 진, 진실한 예배를 드릴 때가 오는데 바로 이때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사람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오.
아멘.
아멘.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찾으십니다.
아멘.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시오.
아멘. 아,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죠? 우리 친구들 어, 지난주처럼 어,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 미션 우리 앞에 시작할 때 영상 봤지? 허, 미션을 그렇게 막 암송을 잘할 줄 몰랐어. 전도사님은 일 학년이 우리 하민이도 암송을 엄청 잘했지, 그지? 장난 아니었어요. 우리 이 학년 친구들 어, 벌써 우리 가연이하고 나연이하고 어, 이 학년이에요. 그죠? 이 학년 친구들이 우리 아유리도 <gasps> 아유리도 이 학년이야. 어, 이빨도 빠지고 엄청 이쁘게 빠졌는데.
그래도 암송을 엄청 잘하더라고. 그죠? 우리 친구들 암송을 잘하니까 전사님이 너무 마음이 뿌듯했어요. 자, 이번 주도 동일하게 암송 미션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얘기한 처럼, 한 것처럼 암송 미션을 하면 나중에 우리가 그걸 다 모아서 귀한 선물, 선물을 나눠주도록 할 거니까 기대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오늘 암송 미션은 오늘 말씀이었던 사 장 사 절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 약간 어려워, 헷갈릴 수 있으니까 개역개정판으로 읽을 거예요. 전사님이 밴드에 올려줄 거니까 어쨌든 개역개정판으로 우리 친구들 외우면 돼. 전사님 한번 읽어줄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어, 이렇게 찍어서 영, 외워서 영상으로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일 학년 친구들 지난주에 하민이 하는 거 보니까 하, 일 학년 친구들한테는 그냥 성경책 보고 읽어주세요 라고 할까 했었는데 하민이도 하는 거 보니까 어, 일 학년 친구들도 충분히 할 수 있겠더라고. 근데 도저히 못하겠는 친구들은 성경책 보고 읽어도 제가 이해해 줄게요. 일 학년 친구들만이야. 알겠지? 다른 친구들은 전부 다 암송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알겠죠? 자, 오늘의 미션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이에요. 예! 좋았어. 우리 이어서 광고하도록 할게요. 어, 우리 친구들 뭐야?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살짝 풀리긴 했는데 아직 우리가 어, 십 퍼센트, 공간의 십 퍼센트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 원래는 그 이십 명, 지난번하고 비전센터는 똑같아요. 결과적으로 똑같아졌어. 공간에 이십 명만, 그 한 건물에 이십 명만 있을 수 있다고 했었는데 이번에도 똑같아 결국. 그래가지고 우리 친구들은 당분간도 영상으로 예배하게 됐어요. 원래는 이제 이번 주부터 영상에 좀 새롭게 많은 것을 좀 이렇게, 어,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좀 시기도, 시기도 그렇게 해서 그래서 좀 이월 달부터 준비를 해서 이월 달부터 우리 친구들에게 새로운 뭔가도 많이 나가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을 좀 응원해줘. 기대도 해주고요. 자, 그렇게 됐고 오늘은 또 오늘도 생일이 있어요. 크, 생일, 생일이 있어. 오늘 생일은 우리, 우리 승민이가 생일이야. 아, 생일이었어. 그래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어, 축하해주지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 함께 있는 자리에서 축하해주도록 합니다. 알겠지? 자, 우리 친구들 축하해줘야 돼요. 자, 준비됐어요? 자, 오케이. 축하합니다. 박수 해줄게요. 시작. 생일 축하해. 우, 뿅. 좋았어. 우리 친구들에게는 역시 마찬가지로 생일 선물을 차곡차곡 모아서 우리가 전해줄 수 있을 때 전해줄 거니까 너무 마음을 졸이지 말고 기다리도록 합니다. 알겠죠? 좋았어요. 자, 오늘의 광고는 여기까지고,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예배드리더라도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예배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오늘은 오늘의 예배는 오늘의 광고는 또 여기까지고, 우리 다음 주에 영상으로 예배할 때도 그래도 마음을 다한 또 현장에서 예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귀한 은혜가 넘치는 예배로 만나길 소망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뿅!